어, 안녕하세요. 여러분 빨래 하실 때 섬유유연제 많이 쓰시죠? 근데 이 섬유유연제가 빨래가 이렇게 마르는 데 있어 가지고 이게 깨끗하게 있지 않습니까? 예를 들면은 어, 장마가 진다든지 이럴 때는 빨래가 눅눅하잖아요. 잘 안 마르고. 그럴 때 이 섬유유연제는 그런 작용을 좀 더 하게 만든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빨래가 굉장히 이렇게 빳빳하게 깨끗하게 있지 않습니까? 이게 좀 더 우리가 뽀송뽀송하게 이렇게 말리기, 말려야 되는데, 어, 그렇게 마르는 거를 조금 지연시켜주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좀 고온 다습할 때는 유연제를 쓰시지 않는 게 좋거든요. 그런데 유연제를 안 쓰면은 빨래에서 냄새가 나서 어떻게 유연제 써야지 하시는 분은 유연제 대신에 구연산을 쓰시기 바랍니다. 구연산을 유연제 쓰실 그 헹굴 때에 구연산을 빨래가 적을 때는 그냥 그 큰 수저를 한 수저, 빨래가 많을 때는 두 수저 정도를 구연산을 넣고 이 빨래를 헹구시면은 어, 유연제를 쓰실 때보다도 더 빨래가 깔끔하게 씻긴다고 하네요. 그리고 어, 예, 유연제는 이렇게 빨래가 그렇게 마르는 거를 조금 지연시키고 빨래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좀 덜 마르게 하니까 예, 좀 더 깔끔하고 뽀송뽀송한 빨래로 마르기 위해서는 구연산을 써보시기 바랍니다.